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은 팔월 십삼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아침 일찍 또 새벽에 말씀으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새 소망 주시고 새 힘 주셔서 오늘 하루를 복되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 시간에 같이 우리가 기도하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부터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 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도 계속되는 예수님의 기도 있지요. 요한복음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장면 대신에 대제사장의 기도로서 요한복음 십칠 장 전체가 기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십자가를 바로 앞두고 예수님께서 간절히 기도하는 말씀이죠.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실까요? 마지막에 첫째는요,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나를 영화롭게 해주십시오. 자기 욕심의 기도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아들을 영화롭게 하심으로 그것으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일 되게 해 주십시오. 십자가에서 그것이 끝이 아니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게 하심으로 아버지께 영광이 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위한 기도이기도 합니다. 둘째는 제자들을 위한 기도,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세 번째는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새로 믿게 된 예수를 최근에 영접한 성도들을 위한 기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무슨 기도를 하실까? 첫째는 하나님, 저 제자들을 세상과 악한 자들로부터 보존해 주십시오. 지켜달라고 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실 때부터 제자들에게 그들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이므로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다고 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속해 있을 때는 마치 이리 가운데 있는 양과 다름없는 거죠. 사실은 죽은 목숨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지 않으면 참 생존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죠. 잘 이해가 안 되십니까? 아마 안 되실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미국에서 한국에서 예수 믿는다고 살아도 아무도 위협도 하지 않고 다 살아있잖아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당시 예수 믿는, 예수님 당시 예수를 믿는다 하면 유대인들에게 또 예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돌에 맞아 죽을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하죠. 스데반 집사님이 실제로 돌에 맞아서 순교를 했고요. 또 이쯤 이슬람 사회나 인도 또 여러 나라에서 예수 믿는다 하는 것은 사실은 그 마을에서 추방되거나 미움을 받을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하는 거죠. 목숨 걸고 하는 믿음 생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가 십자가를 지시는 그 목전에서 저 제자들도 나처럼 십자가에 처형되지 않고 생명을 보존해 주십시오. 웬고하면 저들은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늘에 속해서 세상 사람들이 당연히 미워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위험한 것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세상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들과 다르다는 거죠. 다른 소리를 하기 때문이죠. 다른 행복을 추구하고 다른 이상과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 그들에서 그래서 자기들과 상반되고 자기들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 그런 사람이라고 오해, 불신, 그래서 그들을 죽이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겉으로는 그렇지만 사실은 영적인 싸움이 있기 때문이죠. 사탄이 악한 영을 사용해서 사탄의 앞잡이가 되는 그런 악한 영에 속한 사람들을 앞세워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을 막고자 하는 영적인 싸움 현장에, 전투 현장에 그들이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악한 자들로부터, 세상으로부터 제자들을 하나님 보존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기도할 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고자 하늘에 속한 자로 살고자 할 때 하나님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싸움에서 목숨 잃지 않게 하시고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영생을 잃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앞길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동행하실 때 우리가 여전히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눈동자같이 우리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동행하시고 지켜주시는 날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무슨 기도하실까요? 제자들이 하나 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제자들을 보존하고 생명을 지키는 것은요, 하나 되게 하심으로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저들이 우리와 더불어 하나가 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발걸음 인도해 주셔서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십시오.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저들이 우리처럼 하나가 되게 해 주십시오. 혹시 잘못 생각하면 하나 된다는 것은 저들끼리 뭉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저들이 힘을 합하여 대적하게 하시고 세상과 더불어 싸워서 이기게 해 주십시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이런 얘기가 아닌 거예요. 하나 된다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셔서 그들이 삼위일체 하나님처럼 하나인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실족하지 않고 악에 넘어지지 않고 생명을 지키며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이죠. 하나가 아니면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죠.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장면이지 않겠습니까? 병아리가 어머니의 날개 안에, 그 품 안에 있으면 안전한 것입니다. 독수리가 와도 어머니가 지켜주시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고 옆에 있는 성도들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 될 때 우리는 악에 빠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실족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길에 떠나지 않고 여전히 머물러 주님 가신 그 십자가 길에 동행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보존하는 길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하나 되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서 악한 영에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 십자가를 잡고 오늘 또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하나 되게 해 주십시오. 이것은 우리의 오늘 기도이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 기도는 진리로 거룩하게 해 주십시오. 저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 주십시오. 거룩한 무리를 이루어서 저들이 예수님 가신 그 길 갈 수 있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을 계속할 수 있도록 진리로 저들을 거룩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한마디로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이요, 세상과 구별된 사람이요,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서 건져내서 구원해 주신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구원받은 사람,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구별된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한 가지 꼭 있어야 하는 것이 있죠. 우리를 지키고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진리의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진리로 지켜주십시오. 우리를 순결하게 지키고 하나님의 자녀를 지키고 세상에 물들지 않도록 지키는 것은 오직 진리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먹고 묵상하고 그 말씀에 따라 인도함을 받을 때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사람으로 생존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우리의 인생의 등불이 되고 빛이 되는 진리의 말씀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해 주실 때 우리는 거룩한 사람으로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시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글자 그대로 읽으면 딸 아니고 아들이 있어야 생명이 있다 이렇게 그렇게 읽으면 성경을 전혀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죠. 여기서 아들은 예수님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예수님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예수님께서 생명의 길로 진리의 길로 인도하심으로 예수님 스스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시고 영생이라는 거듭남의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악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진리의 말씀으로 지키시고 우리가 어둠에서 방황하지 않도록 빛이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구별해 주시고 십자가의 길로 인도하실 때 우리는 여전히 거룩한 사람, 구별되어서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께 속한 자로 오늘 또 복되고 아름답게 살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같이 읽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느낄 수 있는 기도였습니다. 십자가를 지시는 자기 걱정하지 않고 세상에 남아있을 제자들을 생각하시며 하나님 저들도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고 우리에게 속한 자요 하늘에 속한 자이니 하나님 저들도 지켜주시고 보존해 주십시오. 진리로 거룩한 무리로 구별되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저들 안에 있어서 하나 되게 하여서 땅에 속한 자로 살지 않고 하늘에 속한 거룩한 빛의 자녀임을 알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제자들을 위해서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앞에서 기도하신 그 예수님 기도 생각하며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우리 각자 마음에 울린 대로 오늘 말씀 붙잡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앞에 두고도 우리들을 걱정하였습니다. 세상과 구별된 사람이고 세상에 속하지 않은 제자들을 생각하며 저들이 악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진리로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기도처럼 오늘도 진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나의 생명의 양식이 될 뿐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안내자 되게 하시고 보호자 되게 하시고 하늘에서 주시는 기쁜 소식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처럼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에만 빠지지 않게 하시고 그것이 전부가 아닌 우리는 무엇을 먹고 마시고 입을까 보다 더 귀한 하늘의 신령한 복까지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오늘도 먹고 입고 마시는 일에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그것 너머에 있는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신령하고 거룩한 사람들로 오늘 하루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시대에 어려운 때를 우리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때일수록 살아계신 하나님 다시 생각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며 이 땅의 통치자요, 이 땅에 창조하신 분, 우리를 구원하신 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그 은혜를 감사하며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각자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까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